안녕하세요. 항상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연금봉급TV입니다. 오늘은 어디에서도 들어보기 힘든 2024년 5월 재직 공무원들의 1기간 공무원연금은 몇 퍼센트나 인상이 되었는지를 속보로 전해드리겠으니 공무원으로 재직하고 계신 분들은 끝까지 꼭 시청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공무원연금공단의 2024년 4월 30일 현재 퇴직급여 계산액의 실제 자료입니다. 공무원 퇴직연금의 구성은 2009년 12월 31일 이전 기간의 1기간 연금액 158만 3,640원과 2010년 1월 2일 이후 2에서 3기간의 연금액 139만 2,014원이 합산되어 합계액 297만 5,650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2009년 12월 31일 이후에 임용이 된 경력이 짧은 공무원들은 1기간의 연금액은 없고 2에서 3기간의 연금액만 존재하게 됩니다. 1기간의 연금액은 2009년 말까지의 연금액은 현가율에 의해 매년 5월 1일씩 현가화하여 재평가를 받고 2에서 3기간의 연금액은 본인의 개인 평균 기준소득월액에 의해 매월 재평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현가화에 의해 매년 5월에 한 번만 증가하게 되는데 2024년 재직하고 계신 공무원들은 얼마나 증가하였는지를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2에서 3기간의 연금액이 1년간 총 얼마나 증가하는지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2024년 재직자 중 1기간 경력이 있는 공무원의 실제 연금 증가율 및 현가율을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기간 경력의 연금 증가액은 전년도 공무원 전체 기준소득월액 대비 당해연도 공무원 전체 기준소득월액의 증가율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즉, 2023년 5월에서 2024년 4월까지의 공무원 전체 기준소득 544만 원이 2024년 5월에서 2025년 4월까지는 552만 원이 되어 작년 기간 대비 1.47%가 증가하여 1기간의 현가화율은 1.47%가 된 셈입니다. 예를 들어 2024년 4월 1기간의 연금액이 158만 3,640원이었으므로 2024년 5월 1기간의 연금액은 1.47%가 증가한 160만 3,435원이 되어 2024년도에 5월에 실제로 23,288원이 증가한 것입니다. 1기간의 경력이 있는 모든 재직 중인 공무원들은 1기간의 연금액은 작년 대비 1.47%가 증가하였습니다. 2024년도 공무원 전체 평균 기준소득월액 고시금액 552만원의 산정 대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정 대상은 정무직, 법관, 검사, 외교관, 교사, 경찰, 소방, 일반직 공무원 등을 포함한 전체 공무원 중 전년도 연간 계속 근무한 자의 세전 과세소득을 기반으로 산정합니다.
여기서 연중 휴직자 및 복직자, 신규 채용자는 산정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참고로 부연 설명드리면 2024년 기준 9급 1호봉 월 평균 보수는 약 251만원, 7급 1호봉은 약 272만원, 5급 초임은 약 377만원 수준입니다. 여기서 평균 보수는 기본급, 직급 보조비, 정액급 식비, 초과근무수당 정액분 등 공통수당이 포함 기준 금액입니다. 공무원 전체 평균 기준소득월액 및 증가율을 15년간 집계해 보았습니다. 2010년 공무원 전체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373만 원이었는데 2020년까지 539만 원으로 매년 점차 올라가다가 2021년 코로나로 인해 공무원들 전체의 소득이 4만 원 정도 감소한 535만이 되었으며 2022년에는 코로나의 영향에서 벗어나기 시작하여 2020년에 539만 원과 동일한 금액으로 회복되었으며 2023년에는 544만 원이 되었고 2024년에는 552만 원이 되어 최근 3년간 0.73%, 0.93%, 1.47%가 되어 재직 공무원들의 일기간 연금 증가폭은 조금씩 증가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2020년 코로나 시기에 전체 공무원들의 일기간 연금액이 감소했던 현상은 2024년에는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2024년 5월 재직 공무원들에게는 다행이며 일기간의 연금액은 1.47% 증가한다는 정보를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보 제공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